자, 오늘은 오징어 시금치 초무침 한번 해볼게요. 홍고추 하나 이렇게 송송 다져줄게요. 대파 한 대 송송 다져줍니다. 오징어는 껍질 깠어요. 이렇게 배 쪽으로 냉동실에 준비해 놨던 거예요. 자, 칼집을 좀 넣어줄게요. 반 개는 넣었습니다. 반으로 잘라서 넣으면 넣기 쉬워요. 자, 이제 이렇게 또 이래놓고 고스하게 잘라줄게요. 물 1.5리터 넣고 소금 반 스푼. 먼저 시금치부터 데칩니다. 시금치 350g 깨끗이 씻어서 4등분해서 이렇게 잘라주세요. 뿌리도 끊어내지 말고 다 같이 하세요. 뿌리가 달고 맛있어요. 자, 뿌리 쪽부터. 시금치는 전라도는 생으로도 이거 무쳐 먹는다. 자, 이제 이거 너무 물르면 안 됩니다. 이렇게 됐어요. 살짝 물르면 돼요. 찬물에다가 헹궈야 된다. 시금치는 찬물에 헹궈서 짜줍니다. 식초, 자, 한 스푼 탱만 넣어주세요. 그리고 오징어 몸통. 자, 오로가 덜마 돼요. 자, 고추장 2스푼, 설탕, 자일로스 설탕 반 스푼, 매실액 2스푼, 식초 2스푼, 고춧가루 2스푼, 맛술 1스푼, 마늘 1스푼.
초무침인데 참기름이 들어가?
저기 시금치 이런 게 들어가니까. 통깨 1스푼 넣어주시고요. 물엿, 때깔나게 물엿 1스푼, 2스푼. 자, 시금치는 물 안 나오게끔 이렇게 깍 짜주세요. 자, 오징어.
오징어가 너무 적다.
<laughs> 아이고, 됐어. 어이구, 맛있겠네. 신선해. 맛있어.
음, 맛있네? 맛있다. 잘 어울린다, 시금치랑.
요즘 시금치 제철이야.
음,
맛있어. 지금 맛있어, 시금치가.
맞아요. 시금치 맛있네. 나물이 달짝지근하게 맛있어요, 또. 새콤한데.
응?
원래 오징어 뭐랑 무치지?
그냥 무 같은 거 이런 거 저리가 무치지. 미나리 넣고.
음, 아, 미나리.
응.
근데 미나리는 향 때문에 못 드시는 분들이 있어서 이렇게 무치면 다 먹을 수 있겠다. 맛있다.